모터사이클 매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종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뭐 더운 여름날에 이렇게 슈트를 입고요. 아, 유명산 쪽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시승할 바이크는 DAELIM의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입니다. 아, 인젝션 엔진에 이 단기통 이백오십 씨씨 엔진을 장착을 했죠. 어, 그래서 출시된 지는 사실 좀 많이 됐습니다. 그랬는데 뭐 새삼스럽게 이렇게 뒷북을 치는 이유가요, 제가 봤을 때 인터넷에 데이터가 없어요. 묻혀져 있는 모델인 것 같아서, 어, 재조명하기 위해서, 어, 이런 자리를 한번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브이제이에프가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바이크인지 실제로 뭐 코너도 타보고 도심주행도 해보고, 어, 그리고 다이나모에도 올려서 엔진이 어떤지 이런 것도 살펴보고요. 어, 이모저모 꼼꼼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러면 브이제이에프 이백오십의 엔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브이제이에프 이백오십 엔진은 어, 디오에이치씨 포밸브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젝션을 장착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뭐 이제 response라든가 뭐 연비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상당히 좀 수준급입니다. 단기통 이백오십 엔진이 국내에서는 사실 좀 조금 좀 생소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오프로드 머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단기통 엔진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다이나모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브이제이에프 이백오십을 다이나모에 올려봤더니 실제 구동 마력이 십구 마력 이상 조금 십구 마력 조금 더 나오더라고요. 어, 이백오십 엔진인데 뭐 이 정도면 굉장히 출력이 좋은 겁니다. 실제 구동 마력이 십구 마력이 나온다는 건 상당히 엔진의 정교함이라든가 이런 파워는 어, 상당히 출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저번 때 하던 거랑 좀 다른 건데 되게 간단하게 돼 있네요.
예, 이, 예, 이 샤시 다이나모는 어, 그 일반적인 이제 그런 다이나모하고 다르게 이제 미니바이크용으로 설계되어서 제작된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오토바이 뒷바퀴에서 나오는 이제 구동 마력을 이제 구동 마력과 구동 이제 토크를 이제 측정을 한 그래프고요. 그 연구소 같은 데에서 테스트 할 만한 조건에 그 규격이 되기 때문에 아마 뭐 여기에서 나오는 데이터는 굉장히 좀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고요.
음,
저희 dyno는 이제 다른 dyno maker와 다르게 롤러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 여행 갈 때 사용하시는 이제 캐리어 같이 휴대용으로 이렇게 롤러가 달려 있으니까 예, 이렇게 이동할 수, 요 부분이 이제 보통 얘기하는 retarder라는 장비입니다.
네. 아,
그래서 아, 뒷바퀴에 공도에서 주행하는 것과 비슷한 그 요구 조건을 제가 임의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 뭐, 뭐 하는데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비 같은 경우는 기본 십 퍼센트 정도의 부하를 어느 정도 걸어주거든요.
음.
근데 제가 임의적으로 세팅하는 차량에 따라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부하를 걸기 때문에 그 엔진에 부하가 걸린 상태에서의 그 공연비는 뭐 흔히 말하는 이제 람다라고 하죠. 그거는 좀 그 부하가 걸린 상태에서 측정하는 것과 부하가 없이 측정하는 것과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장비는 이제 기본으로 작지만 기본으로 이제 요런 고가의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을 보시면 브이제이에프 백이십오 엔진도 그렇지만 굉장히 고회전 엔진입니다. 십구 점 이 마력인가 뭐 이렇게 기억이 되는데 제가 다이나모 올렸을 때요. 최대 출력이 나오는 시점이 구천 알피엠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이제이에프 이오공 엔진은 변속 타이밍이 한 만 알피엠 정도가 됩니다. 굉장히 고회전 영역의 그런 엔진이고, 어, 상당히 재밌습니다. 완전히 알피엠을 띄운 상태에서 그 기아를 체인지하는 그런 연습을, 그러니까 레플리카에 입문하기 전에 이런 뭐 그 shift up change를 연습하기 정말 좋은 바이크입니다. 단기통 엔진이기 때문에 진동에 대한 문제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진동에 대한 문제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뭐 만 천 알피엠까지도 올려보고 그랬지만, 뭐 물론 만 알피엠 정도 되면 약간의 진동이 느껴지긴 하지만 그게 뭐 라이딩을 방해한다거나 아니면 뭐 메카닉적인 측면에서 문제를 발생할 수 있는 소지는 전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진동은 생각보다 그 브이제이에프 백이십오 엔진도 굉장히 진동을 잘 잡았어요. 백이십오 엔진 같은 경우에는 만 알피엠 넘어가도 거의 진동이라는 걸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잘 만들었는데, 이백오십 엔진도 진동에 대해서만큼은 어 뭐 생각보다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레임하고 이제 서스펜션 뭐 이런 이제 이 바디 쪽, 뭐 이렇게 하체 쪽 이쪽을 얘기를 뭐 좀 해보자면요. 일단 여기 보이는 이 프레임은 어 로드윈이라든가 아니면 브이제이에프에 들어가는 그 프레임이 맞습니다. 그래서 어 대림에서 지금 이제 그 F차 계열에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제 그런 프레임이 되겠고요. 생각보다 강성이 좋습니다. 어 물론 이제 재질 자체가 어 알루미늄은 아니라서 조금 이제 무게가 나가는 건 사실이지만 굉장히 강성이 좋기 때문에 복합 코너라든가 이런 곳에서 좀 불안정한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연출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생각에는 제 체중에는 조금 어, 좀 딱딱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어, 그거는 뭐 저 세팅하기 나름인 것 같고요. 뭐 서스펜션의 이너 튜브 두께라고 하죠. front fork inner tube 두께가 브이제이에프 백이십오와는 또 다릅니다. 조금 더 두꺼운 게 들어가서요. 이백오십 씨씨, 브이제이에프 이백오십 씨씨는 조금 더 두껍고 강성이 좋은 그런 프론트 포크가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타이어 한번 보시죠. 타이어를 보시면 어, 이게 본 이제 스왈로우 제품을 기본 이제 그 노멀 차량에 어, 장착을 한 모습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브이제이에프 이백오십은 이 모델은 모두 all 순정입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어, 이 타이어를 조금 못 믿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시승을 하면서, 어, 생각보다 타이어의 성능이 좋다는 거를 확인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브이제이에프의 브레이크는 어떤가? 제가 봤을 때 브이제이에프 이백오십의 가장 좋은 부분들은 브레이크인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가 정말 좋습니다. 어, 특히 프론트 브레이크는 이백구십 밀리미터 더블 디스크를 사용하거든요. 제동력은 정말 확실합니다. 어, 오히려 출력에 비해서 제동력이 오히려 한참 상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브레이크 성능 정말 좋습니다. 어, 요즘 대림에서 브레이크를 굉장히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 큐투 시승할 때도 그랬고 브레이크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는데, 어, 브이제이에프 이오공도 브레이크는 정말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어, 그 제동력이 강한데도 컨트롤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레버에도 이게 조절식이 돼, 돼 있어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고급화를 추구한 모습입니다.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의 디자인이 백이십오와 똑같습니다. 프레임도 똑같고 뭐 카울의 형상이라든가 이런 거 거의 똑같습니다. 이백오십 씨씨의 엔진을 장착을 하고 만 알피엠 정도에서 최고 출력을 보여주는 이 엔진을 장착했기 때문에 굉장히 경쾌한 핸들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DAELIM 측에서 발표한 건조 중량이 백오십팔 킬로그램입니다. 근데 지금 그 그냥 언뜻 봐도 머플러 갈고 뭐 이, 이런 거 저런 거 떼어내고요, 메인 스탠드 떼어내고요, 뭐 이런 거 조금만 하면 약 십 킬로그램 정도는 그냥 순식간에 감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됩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가볍고 racy한 그런, 어, 바이크를 원한다 그러면 유저들이 그런 조금의 튜닝으로도 그 체중, 체중 감량이 확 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십구 마력 배기량이 이백오십인데 아주 파워풀해 라고 해서 뭐 육백 씨씨와 뭐 천 씨씨 뭐 이런 파워와 같겠습니까만은, 제가 봤을 때는 그걸로 넘어가기 전에, 육백으로 넘어가기 전에 shift up down을 연습하고 알피엠을 띄워서 알피엠을 죽이지 않고 계속 살려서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는 바이크로서 현재 상태로는 가격 대비 성능이 가장 좋은 바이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 시승기를 쓸 때요, 그 아프릴리아 알에스 백이십오라는 시승기를 쓸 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 레이서를 키우는 뭐 바이크다, 뭐 이런 대목을 단 적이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이니셜 D라는 거에서 이제 후지와라 그 이 두부 가게 그 아빠가 이 아들에게 타쿠미에게 팔육을 주면서 어, 팔육을 타라, 이거는 레이서를 키우는 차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이 그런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은 오천, 육천 이런 알피엠대에서 사용하는 바이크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구천 이상에서 최대 토크가 나오기 때문에 그 알피엠, 알피엠 영역대에서 바이크를 타시면 정말 이백오십답지 않은 경쾌한 엔진 출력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을 타실 기회가 있더라면 그렇게 한번 알피엠을 띄워서 라이딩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봅니다. 국내의 레저바이크 문화가 음, 자꾸 이제 백이십오 타시다가 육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로 급격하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어, 뭐 이제 중고 뭐 사백 씨씨 레플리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중간에 거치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 대부분 보면 백이십오에서 육백으로 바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그것들이 좀 위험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백이십오에서 육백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런 이오공 엔진이 달린 그 이백오십 씨씨 배기량의, 어, 하체가 좀 튼튼한 이런 바이크들로 연습을 좀 하시고 육백으로 넘어가시면 훨씬 더 기량이, 그 스킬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 교두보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바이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진흙, 흙 속의 진주를 찾은 것 같은 느낌 뭐 이런 겁니다. 정보가 없다 보니까 국내 메이커가 만드는 그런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엔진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 잘 몰라서, 물론 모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걸 고를까 뭐 이럴 때 그런 판단 기준이 되는 컨텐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자기가 브이제이에프 이오공 엔진에 대해서, 어, 정말 출력을 다 쓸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미 조금 그러니까 레벨이 있는, 스킬이 있는 그런 라이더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알피엠을 띄워서 뭐 구천 만 알피엠에서 계속 그 알피엠 영역대를 유지하면서 토크 밴드를 형성을 하면서 주행할 수 있다면 그 다음에 육백으로 넘어가시면 훨씬 더 육백이, 어, 몸에 짝짝짝 뭐 붙으실 겁니다. 엔진이랑 하체랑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수준급으로 만들어 놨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홍보가 되지 않고 그 일반 라이더들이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에 대해서 그 인지도가 없는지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유명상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 사백 씨씨 레플리카를 타시는 분이 오시더니 이걸 보고서 이거는 국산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사백 씨씨 레플리카를 타실 정도면 굉장히, 어, 매니아 축에 끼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수입 제품인가요? 국산인가요? 라고 물어, 물어보실 정도면, 어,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이, 어, 인지도가 어느 정도인지 좀 가름할 수 있었던 그런 사건이 좀 있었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 뭐 그 국산 메이커가 뭐 이백오십 엔진 얹고 뭐 인젝션 아니 뭐 그렇지 뭐 사실 그랬습니다. 사실 기본적으로 만 알피엠까지는 확실히 돌려줘야 제대로 된 힘이 나오는 애였습니다. 유명산에서 굉장히 재미있게, 저배기량이지만 굉장히 경쾌하고 재미있게 어, 간만에 라이딩을 했습니다. 또 이니셜 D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타쿠미가 배틀을 벌이다가 팔십육 엔진이 퍼집니다. 그래서 후지와라 두부 만드는 아, 아버지가 팔십육 엔진을 빼고 뭐 이상한 엔진을 하나 얹어주죠. 그런데 이상한 엔진을 얹어줬는데 타쿠미는 메카닉 상식이 없어서 그 알피엠대로 계속 사용을 했었죠. 옛날 엔진 알피엠대로. 그러다가 아버지가 그 얘기를 하죠. 이 엔진은 만 이천 이상 확실하게 돌려라. 그래야 제대로 된 힘이 나온다라고 했죠. 제가 봤을 땐 그런 엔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저는 사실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을 타면서 좀 놀라웠습니다. 어, 대림이 엔진을 꽤 잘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리고 제가 그 계속 한 오백 킬로미터 타면서 거의 풀로 그냥 탔거든요. 어우, 너무 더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하나 변하지 않고 내구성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엔진을 조금만 더 손본다면 어, 굉장히 재미있는 엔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보고요. 오늘 사실 너무너무 많이 더웠습니다. 제가 지금 멘트를 하는 와중에도 땀이 좀 비오듯이 해가지고 좀 어떻게 해야 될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 더운데 또 가죽 칠갑을 하고 또 슈트 이만큼 입고 사실 죽을 맛이긴 한데, 그래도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이 생각보다 좀 잘 굴러가줘서 더운지도 모르고 열심히 했습니다. 이제 이제 브이제이에프 이오공의 궁금증들이 좀 풀어 해셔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요번 시간은, 어, 이걸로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하고 그리고, 어, 익사이팅한 뭐 요런 그런 바이크들로 함께 여러분들과 만나 뵙겠습니다.